좋은 거 나와라 진짜. 딱 세 명한테 몰아준 건데. 눈딴! 아니, 매번 초기화 되는 거 실화임? 들어올 때마다 다른 곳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개빡치네 진짜. 칠구사이 사구육일. 아니 다 돌아서 내가 어? 옛날처럼 사진벽 돌기로 지나가는 것도 아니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님? <laughs> 열심히 돌았는데 초기화 되면? 개 너무한 거야 이건. 양심이 없는 거라고 이 친구들아. 하늘에서 죽음이 내려온다! 와, 방금 전에 glitch 때문에 보-, 놀라신 거구나. 옛날에는 glitch로 계속 돌았는데 요새 glitch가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가지고 제가 glitch를 안 쓰기 시작했죠. 깨끗한 척합니다. 자네 이곳에서 뭐 하는 건가?
따봉.
나도 저거 샀어. 저거 나름 이뻐요. 저거 나름 이쁩니다. 뚜두두두두두두두. 어?
뭐지?
뭐지? 뭐, 뭐지? 균열을 조사하라는데? 저기요! 균열 안에 누구 계십니까? 저기요! 안에 누구 있어요? 안에 누구 있습니까? 어이쿠, 스코치드 한 마리가 빠져 죽었네. 저기요! 안에 누구 있어요? 모시모시! 스미마셍! 아노! 히누상!
No! God, please, no!
이, 이 단계 게임? 이거 여기 서버만 그런 게 아닐 텐데? 이거 게임 서버가 다 심한가 본데? 그 복사액을 엄청 쓰고 있긴 한가 보네요. 그 유닛 소환하는 거.
오, 나왔다!
부동공장.
여왕님! 여왕님 나왔다, 제! 오요이, 젠장! 믿고 있었다고! 차닥 책착! 독하다 독해 이래도 안 주고. <laughs> 바닥을 때리는 게 더 많이 들어간다고 소문이 있었지. 과연 바닥을 때리는 건 많이 들어가는 게 맞을까? 의문이 들기 시작한다. 어? 방금 전에 뭔가 많이 들어갔는데? 좀 더 밑이라고? 머리랑 배 사이? 오! 오! 저긴가? 저 다리 사이를 때려야 되는 건가? 그러네? 야, 날개 치워봐, 임마! 오, 여기구만. 아주 강력하고만 길에. 저는 아주 강력합니다. 저만 믿으십시오! 제가 캐리해드리겠습니다! 유판 캐리각 떴다! 치타! 유판이 캐리각을 외쳤다고요! 유판이 캐리각을 외치다니 굉장히 엄청난 일이야. 아! 두두. 아니, 어폰 캐리라면서 십구 분 남은 건 뭐죠? 에헤, 이건 서버 문제입니다. 제 탓이 아니에요. 전 엄청난 캐리를 하고 있다고요? 제가 바로 캐리 머신! 제가 없었으면은 이 세션은 여왕을 잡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 유판이 있기 때문에 이 세션에 여왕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러게요. 서버 개심각함. 아니 근데 이 서버가 핵을 고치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서버를 지금 베데스다 디스코드에서 이슈가 되고 있나? 차라리 싱글이면은 더 재밌는 거 많이 할 수 있긴 하겠다. 싱글에 이제 개인 세션을 추가하는 거지. 다른 사람 초대할 수 있게. <laughs> 온라인 모드가 포함된 폴아웃 사.
딱 그 정도면은 참 좋은 게임이지 않을까? 갓겜 느낌 날 것 같은데. 약간 코난 느낌으로다가 저희 서버 오픈했어요. 들어와서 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쁘지 않을 듯. 모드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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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무조건 모델링 모드는 필요하지. 아, 아파! 심장이 콕, 심장이 콕! 말해! 헤이! 거기서 왜 죽은 거냐고, 젠장! 심장이 쿡! 개인 사실 사설 서버 삼십, 삼십 만들 수 있으면은 청와대 앞에 토드동상 세운다고? 진짜로? 굉장한데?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laughs> 그 정도까지라고? 되게 크, 크게, 크게 하네. <laughs> 죽을 때가 됐다고 여왕. 얼른 죽으라 데스. 얼른 죽어라 데스. 여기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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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라인이야. 요 배때지 아래 라인. 여길 때리면 카트. 자, 유판캐리 라고 할만하지 않아요? 아닌가? 잘 모르겠다. 아닌 것 같기도. 그렇게 말하기엔 조금 부끄러울지도. 본캐랑 다를 거 없음. 오호, 그건 좀 너무 심한 말씀 아닌가 싶어요. 본캐보다는 얘가 훨씬 센데. <laughs>